어, 죽겠다. 힘들어. 여러분도 같이 해보시면요, 정말 쉬우니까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정말 쉽습니다. 어우, 쉬워. 너무 쉬워. 아, 너무 쉬워. 안녕하세요, 아프로시트입니다. 오늘은 일반 가정집에 와서 싱크대를 직접 붙여볼 건데요. 이 싱크대는 사, 오 년 전에 한창 유행했던 흰색 하이 글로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흰색 하이 글로시 제품은 처음에 설치하면 깨끗하고 깔끔해 보여서 좋긴 한데요. 아무래도 흰색 제품 특성상 시간이 좀 지날수록 좀 누렇게 변색이 되고 생활오염과 스크래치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공해 볼 제품은 현대보닥에서 나온 슈퍼매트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특수표면 질감 처리로 각종 생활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시각적인 효과도 그렇고 고급스러운 촉감으로 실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요새 싱크대를 새로 설치해도 이 제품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 좀 실속 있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싱크대를 직접 같이 리폼해 보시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공에 앞서서 싱크대 문짝들을 다 분해를 해 볼 건데요. 이렇게 여시면 경첩자리가 있고요. 손 드라이버로 그 간단히 분해가 되니까요. 집에 있는 손 드라이버로 이렇게 분해를 하시면 됩니다. 분해를 하실 때 나중에 이제 조립을 하시려면 문짝이 여러 개니까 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이 뒤쪽에다가 번호를 좀 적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지금 네 번째니까 사라고 쓸게요. 자, 이제 싱크대 문짝 분해를 마쳤고요. 필름을 랩핑하기 전에 잘 떨어지지 말라고 프라이머를 좀 발라볼 거예요. 필름을 문짝 앞면을 싸고, 그리고 이제 옆부분을 싸고, 이 옆부분만 싸서 커트를 하게 되면 나중에 떨어질 수가 있어서 이 뒷부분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감아 줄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프라이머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잡이를 떼고요. 이거는 희석된 수성 프라이머인데요. 저희 아프로시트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거를 이제 장갑에 조금만 묻혀가지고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살짝씩만 묻혀주시면 돼요. 옆면도 좀 잘 닦아주시고요. 많이는 안 발라주셔도 돼요. 뒷면도 저희가 붙여줄 거니까 끝에 쪽만 살짝 이 정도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 올 랩핑을 하는데 십오 미터 정도? 그리고 한 이십 평대 아파트는 또 한 십이 미터 정도. 싱크대 크기에 따라서 다 다른데 보통 그 정도로 좀 숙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드를 발랐으면 이제 필름을 붙여 볼 건데요. 여기 앞면을 붙이고 그 다음에 위아래 양옆에 여기까지만 붙이면 나중에 이제 떨어질 수가 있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감싸 줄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붙이려고 하는 면에 이물질을 묻었는지 확인하시고요. 먼지를 한번 털어주시고 필름 뒤에 이형지를 다 벗기지 마시고요. 이 정도만 벗겨서 이형지는 접어주시고 이제 위에 살짝 넘어간지 확인하고요. 양옆에도 넘어간지 확인하고 밑에 넘어간지 확인하고요. 이렇게 기포가 차도 필름 떼어내지 마시고 나중에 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형지를 천천히 벗겨주시면서 헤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면 기포가 빠졌죠? 에어프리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꼭지점을 한번 눌러주시고 사십오 도로 따고요. 여기도 꼭지점을 눌러주고 사십오 도 따고 이쪽도 사십오 도 따고요. 사십오 도 칼질. 그래서 옆면을 각을 눌러주고요. 각을 다 눌렀으면 형으로 칼질을 해주고 남은 부분은 넘겨주시고요. 넘겨주시고요. 뒤로 넘겨주시고 이제 이 부분은 지금 충격 방지 고무인데 잘 안 붙으니까 라이터로 한번 지져서 붙이면 잘 붙거든요. 이 뒷부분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따줄게요. 윗부분, 아랫부분도 넘겨주시고 이 부분을 필름을 꺾으면 자국이 생기잖아요. 이 부분 일자로 반드시 따줄게요. 이게 너무 칼질을 세게 하면 안쪽 것까지 같이 잘라지니까요. 적당한 힘을 가하셔서 칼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게 너무 안쪽으로 들어오면 속안이 비니까 정확하게 일자를 따주시고, 그래서 뒤쪽도 넘겨주고 여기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하면 문짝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 앞면은 다 감싸 주신 거고요. 옆면 그리고 위아래, 그리고 뒷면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넘겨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부분들을 다 랩핑해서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싱크대 본체에 나머지 부분들을 랩핑을 한번 해볼게요. 그 슈퍼매트 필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슈퍼매트 제품이고요. 이거는 일반 그 저희 solid 단색 제품이에요. 이 슈퍼매트 제품 자체는 표면 자체가 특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촉감도 그렇고 보이는 것도 좀 고급스럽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생활 스크래치에 좀 강해 가지고요. 이게 지금 일반 solid 제품인데 이걸 한번 칼로 그어 볼게요. 보면 이렇게 보면 기스가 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 슈퍼매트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긁어도 전혀 기스가 나지 않습니다. 스크래치가 나지 않죠. 두 개랑 비교하시면 좀 차이가 나죠. 기스가 안 나죠? 똑같은 강도로 하고 있습니다. 전혀 안 나죠? 부분들을 붙여 볼게요. 이런 식으로 반듯하게 붙이고요. 이 부분은 이제 한 번에 넘어가기 힘드니까 두 번에 나눠서 각을 잡을 때 이면이 붙어 있어서 그냥 누르면 찢어질 수 있어서 살짝씩 떼내고 각을 잡아주세요. 나머지는 칼질. 이렇게만 하면 단돈 십만 원에 싱크대를 다 바꾸는 건데, 이거 새 걸로 다 교체하려면 몇백만 원 드는데 이 정도 고생은 해도 되는 거 아니냐?
필름은 뒤에 이형지를 한 번에 다 벗기면 뭐든 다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정도만 벗겨주시고 접어주시고 대충 맞춰주시고 살짝만 찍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원단이 크게 틀어지진 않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약간 왼쪽으로 좀 많이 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좀 맞춰주고요. 밑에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고정이 됐고요. 이형지를 조금씩 벗겨가면서 헤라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넓은 면도 혼자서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이 밑에 쪽은 바짝 칼로 잘라내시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꼼꼼히 헤라로 밀어보고요. 이 옆쪽은 각을 잡아주시고 위쪽은 칼질을 할게요. 자, 완성입니다. 필름을 싸셨으면요, 이렇게 문짝을 다시 달아줄게요. 순서대로 기존에 있던 거는 새 걸로 지금 교체를 할 거예요. 하나에 삼천삼백 원 줬다고 하네요. 이왕에 싱크대 필름 리폼 할 때 손잡이가 좀 오래됐으면 이것도 같이 교체하는 게 더 깔끔하겠죠, 당연히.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집에 리폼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저희 아프로시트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게시판에 사진이랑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검토 후에 연락드려서 리폼할 수 있는 것들은 촬영하는 조건하에 저희가 무료로 리폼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드디어 오늘 이제 시공을 마치겠고요. 붙여보고 손잡이도 바꿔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필름 자체가 촉감도 그렇고 좀 고급스러운 제품이라 되게 잘 나왔는데 좀 가까이서 한번 비춰주시죠. 정말 겉모습 보면은 그냥 새 걸로 교체한 것 같아요. 작업하고 나서도 좀 뿌듯하네요. <laughs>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프로시트였습니다.
Cause I, I, I.